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뽑기장인 티비입니다. 오늘 또 한번 뽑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유, 저 돼지 돼지가 뽑기는, 예, 기술이 기술이 일, 운이 구인 것 같아요. 운이 구, 예, 운이 구, 운이 구, 구십 퍼센트가 운이에요. 운 보니까. 예. 이렇게 잡아. 아, 이게 운이 없는 경우죠. 자, 집에 한번 보내고요. 집에를 한번 보내고, 자, 잡았고, 네. 다시 와리, 와리, 아이씨, 어휴, 투타치가 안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어, 자, 들어갔죠? 들어갔으면은 고무줄을, 고무줄을 한번 잡아서 뚱. <laughs> 아, 이거 봐라. 다시 고무줄을, 고무줄을, 아, 저거는 안 잡힐 텐데. 오케이, 눌러, 눌러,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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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아, 씨. 이런, 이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아니죠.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자, 또 옆으로 잡았는데, 오케이, 말이. 일타 쌍피네요. 일타 쌍피고, 자, 그 다음에, 아, 사 번은 별로고, 십이 번은 뽑았고, 십육 번이 뭘까요? 돼지는 오늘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는 오케이. 앞으로 당겨가자. 오케이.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와리, 와리. 어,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자, 십육 번이 뭐길래 즐겁죠? 뽑기는 즐거운 마음으로. 와리, 와리, 와리. 아이고, 와리 안 쳐져. 와리 안 쳐져. 집에 갔다 와야 되려나 봐. 아유, 오케이, 와리. 아, 성과 좋고. 팔 번. 아, 이놈의 강아지. 짧아. 역시 짧아. 아, 잡아야 되겠네요. 아, 남은, 남은 타수가 있어서, 예. 남은 타수가 있어서 굳이 뽑고 싶은 상품은 아닌데요. 예. 굳이 남은 뽑고 싶지는 않은데, 굳이 남은 타수가 있어서, 예. 음, 아주, 아주 안 잡히죠. 자, 어디 가서 놀까요? 아, 거기 놨어요.
안으로 몰아넣네요. 여기는 놓는 자리인데요. 놓는 자리인데 이게 출구통 옆에 붙으면은 더 할 거고요. 안 붙으면 안 할 거예요. 어? 아, 이것 봐라. 또 아쉬움을 주네. 아, 저렇게 하면 또 밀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뽑고 싶은 거 뽑았고요. 예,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고 싶은 거는 뽑았으니까요. 아, 저, 저, 저. 예. 열쇠 두 개. 네, 열쇠 두 개 하고, 이거는 겨울에 눈 뭉치는 건데요. 이거는 그냥 사장님한테 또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저는 필요 없으니까. 예. 자, 열쇠 두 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십육 번하고 십이 번. 자, 나란히 있네요. 자, 십육 번, 십이 번. 먼저 십육 번. 어? 십육 번. 뭘까요? 십육 번이. 자, 십이 번. 커피포트. 네. 커피포트 하고, 아, 십육 번이 뭘까요? 십육 번이 이게, 아, 뭐 솥 같아요. 솥. 가마솥 인가요? 과연 우리 집사람이 좋아하는 걸까요? 오, 법랑. 오, 법랑. 예, 또 괜찮네요. 예. 또 집사람한테 칭찬받을 일만 생긴 것 같습니다. 자, 법랑 솥하고, 예. 자, 예, 에어포트, 커피포트죠. 예, 두 개 뽑았습니다. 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